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과나무가 생리장애를 일으키는 그 엽소와 황화낙엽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뭔가 부족해서 어, 나타나는 것이 스트레스에 의해서 어, 발생되는 증상이다. 아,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은 어떨 때 이제 스트레스가 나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아, 우선 그 토양이 너무 산성화돼서 모든 양분들을, 비료 성분들을 어, 흡수를 하지 못할 때 발생할 수도 있고, 또 장마철에 지나치게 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모든 토양에 있는 양분들이 유실됐거나 또는 너무 많이 와서 과습으로 인해서 나무 뿌리가 손상됐을 때, 이럴 때 우리가 생리장애가 나타날 수 있고, 아, 또 하나는 이제 비료 시비 형태입니다. 어, 이때 칠월 이후가 되면은 어, 칼슘을 이제 주로 많이 하고 가리를 많이, 인산가리라든가 어, 뭐 염, 염화칼슘 뭐 이런 칼슘들을 주로 치면서 어, 마그네슘은 안 치죠. 칼슘과 가리, 마그네슘은 서로 길항작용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칼슘과 가리를 많이 치다 보니까 마그네슘 결핍 현상이 어, 일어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잎 가장자리가 타는 현상이 나타나요. 또 보통 이제 엽맥 사이가 엽록소가 파괴되어서 이제 누렇게 황백화가 됩니다. 이런 것들을 어, 이로 인해서 이제 잎이 떨어졌을 때 어, 과실 비대를 할 수 없죠. 다시 말해서 어, 잎에서 이제 광합성 작용을 통해서 어, 과일 단맛을 만들어서 과일을 보내오는데 단맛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결국 품질이 저하된다, 이렇게 보고, 이와 같이 이제 산성화됨으로 인해서 어, 모든 것이 흡수가 되지 못하고 용탈됨에 따라서 어, 또한 이제 가리 비료를 또 어, 칼슘 비료를 많이 줌으로 인해서 어, 마그네슘 결핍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생리장애가 발생된다, 이렇게 봅니다. 아, 이런 것들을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강우 시에 보통 이제 광합성 작용을 잘 못하고, 못하고, 어, 뿌리가 썩게 됩니다. 그럼 증산작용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증산작용을 활발히 해야 되는데 못하기 때문에 수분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아, 이런 것을 이제 미리, 아, 이런 증상작용을 억제하는, 아, 이런 것이 이제 초산칼슘이에요. 유기칼슘이라고 합니다. 요거 염화칼슘이다, 인산칼슘, 질산칼슘, 이것은 무기칼슘에 속하죠. 그래서 초산칼슘은 유기칼슘으로서 증상작용을 억제시키는, 어, 기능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뿌리 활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배수관리, 배수관리를 뭐 관을, 유공관을 묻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또 물이 잘 빠져야만이 뿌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어, 우리가 잘 이-, 이루어져야만이, 어, 생리장애를, 어, 예방할 수 있다. 아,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토양 관리를, 그럼 산도를 높여주려면 정부에서, 어, 우리가 비료를 그 고토석회라고, 어, 지원, 무상으로 지원해 주는 게 있어요. 이런 거 비료를, 어, 토양에 줘서 토양의 산도를 좀 높이, 높이거나, 또 이런 토양의 양분들이 이제 좀 부족하고 유실되고 이러니까 유기물을, 어, 대단 퇴비죠. 어, 이것은, 어, 한 사 일에 한 번씩, 예, 유기물이 한 삼 퍼센트 이상 있어야 된다 하니까 한 사 일에 한 번씩, 어, 비료를 주는 것이 괜찮고, 또 배수는, 어, 양호하게 잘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미리, 어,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분 관리는 우리가 필수 원소와 미량요소가 이렇게 공급돼야 되는데, 어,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그네슘을, 어, 안 줘서 이러한 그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이제 미량요소를, 어, 이 시기에 유월 달이나 칠월 달에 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육, 어, 유월, 칠월 달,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삼월 달에 주고 한 오월 달에 저는 이렇게 주고 있는데, 아, 이, 이러한 미량요소를 공급해 주는 것도, 어, 이런 생리장애의 방지를 위한 요령이 아니겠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어, 적기 관수를 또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어, 여기 수분 관리죠. 수-, 너무 물이 많으면은 뿌리에 손상이 될 수 있지만은, 어, 적당하게 관수를 좀 많이 해줘서 증산작용을 잘 할 수 있도록, 어, 도와주는 것도, 어, 우리가 생리장애 방지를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통 보면 이제 엽소 현상과 그 황화 현상이 일어나는 거 보면 이제 수세가 안정화되지 못한, 수세가 너무 세고 잎들이 너무 많은 것들, 다시 말해서 무효 잎들이 이제 노래지거나 엽소 현상이 일어나요. 주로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이렇게 엽소 현상이 나타나거나 아니면 이제 황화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런 것들, 그래 유인을 한다든가, 어, 서로 가지를 벌려서 햇볕이 잘, 어, 채광 통풍 될 수 있도록, 공기도 잘 통할 수 있도록, 어, 해주는 것이, 어, 우리가 장애를 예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니겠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그네슘은 어, 부족으로 인해서 발생됐다고 하면은 우리가 어, 후지는 팔월 말까지 살포를 해주고, 홍로는 이제 칠월 초까지니까 끝났습니다. 홍로는 어, 양분을 공급해 주려면 인산가리를 줘서 착색 내는데 비대하는데 도움을 주게끔 이렇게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수분을 공급해 줌에 있어서 물 줄 때 아침 일찍 또는 저녁 어, 늦게 이렇게 줘서 어, 표면, 어, 과음 표면을 온도를 좀 낮춰서 어, 나무들이 좀 잘 자라는데 도움을 좀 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농약 치실 때도 뭐 유기유한계 약제를 치실 때는 어, 온도를 좀 생각해야 돼요. 아침 일찍 여덟 시 이전에 어, 살포하든지 아니면은 어, 후에 저녁 삼십 도 이하로 떨어졌을 때 살포를 해야 돼요. 이럴 때 살포를 하게 되면은 이걸 벗어나서 온도가 높을 때라든가 낮에 살포하게 되면은 어, 증산작용으로 인한 엽소가 증산량이 과다가 될 수 있어요. 기온이 높다고 하면은 어, 잎들은 힘이 없잖아요. 힘이 약해집니다. 그래 약해지고 증산작용을 활발히 해야 되는데 이때 약제를 쳐주게 되면은 어, 아마 잎들이 힘들 수가 있어요. 힘들 수가 있고, 어, 증산작용, 증산량이 이제 과다로 인해서 어, 엽소가 발생될 수 있어요. 잎이 약화, 잎이 힘들어지는 거죠. 그럴 때는 어, 이러한 그 엽소라든가 황화현상이 나타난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잎을 힘들지 않게 우리는 도와줘야 돼요. 약을 뭐 농도를 진하게 해서 준다는 것도 잎에는 큰 부담을 주는 것이죠. 그래서 잎에는 그런 그 부담 최소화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해야 돼요. 저도 이제 황화낙엽이 왔는데 저는 대낮에 너무 과습하게 물을 많이 줘가지고 그리고 어제 주고 오늘 또 엄청 많이 줬습니다. 뜨거운 날씨엔 대낮에 줘, 줘서 이런 황화낙엽이 발생됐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저는 어떤 것을 쳐줘야 될 거냐 이렇게 생각을, 저는 이제 물론 거기에 방제 약, 방제 거기에 따른 약재들이 있는데, 약재들 보니까 칼슘을 가지고, 칼슘을 가지고 만든 거하고 마그네슘 가지고 만든 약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이만 사천 원 뭐 이렇게 간다 그래서 저는 그냥 마그네슘에다가 음, 요소를 조금 넣든지, 에, 해서 이제 사-, 어, 살포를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엽록소가 이제 완전 괴멸돼서 황화가 되는 거니까 엽록소를, 어, 어, 증대시켜 줄 수 있는 것이 마그네슘이에요. 마그네슘과 황산, 아연 뭐 이런 것들이, 어, 우리가 좀 주면 되겠다 이런 생각 들고, 또, 어, 홍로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산가리 양분을 공급해 주면은, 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비가 많이 왔을 때 이제 뿌리 손상, 손상이 많이 일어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방지할 때 그 온도 아침 일찍 약 친다, 여덟 시 이전에 친다는 거 하고, 물을 줄 때도 한번 푹 주면, 어, 이렇게 생각을 해서 너무 이래도 되겠지 하고 물을 너무 많이 줘도, 예를 들어서 점질토 같은 경우에는, 어, 아주 딱딱하지만은 물을 주면 물이 굉장히 오래도록 붙잡고 있어요. 그런데 계속 물을 주게 되면 한 사십팔 시간 정도 물에 젖어 있으면 뿌리가 손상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사지토 같은 경우는 물이 이제 줘도 금방 빠져나가고 이렇지만은 꽉 뿌리를, 뿌리에 물을 주고 있는 그런 토양에 대해서는, 어, 그렇게 오래도록 물 주는 것도, 어, 이런 엽소의 위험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나름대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생육 관계에서 양분들을 공급을 잘 또 해주고, 어, 이렇게 해야만이 엽소를 피할 수 있겠다. 이렇게 또, 어, 수분 스트레스죠. 이거 그래서 황화낙엽 현상도 조금 예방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러한 그 이렇게 증상작용을 좀 억제하는 것은 이제 초산칼슘이에요. 전 초산칼슘 쳤습니다. 이 시기에 증산이 활발히 할 때. 그 다음에 뿌리 보호를 위해서는 어, 다른 게 없어요. 어, 다른 게, 그 예전에는 뿌리 보호를 가지고, 어, 유한비료를 이렇게 좀 줬는데, 그건 이제 수세와 좀 너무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거보다는, 어, 뭐 발근제라든가 이런 것을 좀 주는 게 좋고, 아니면은 그 엽면 시비, 아, 지금 비가 왔기 때문에, 어, 요소를 주, 줄 필요가 없고, 만약에 이렇게 비가 오지 않은 상태라 하면은, 어, 요소와 마그네슘, 어, 요걸, 어, 주, 어, 주, 주든가, 아니면 그 뭐 회사에서 만들어져 있는, 그것도 만들어진 게 칼슘하고, 어, 저기 마그네슘 갖고 만들었던 성분 같아 보니까 그런 걸 뭐 찾아서, 어, 이렇게 살포를 하는 것도, 어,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